아낌없이 베풀어주고 결코 주지 않는 남의 물건을 훔치지 말지니 널리 보시를 행하여 복덕을 지으라. 이것이 우바새 우바이 개인이 신명이 다하도록 지킬지니라.
바라온건대 부처님이시여, 지극한 이 공양 받아주소서.
감사와 찬탄의 마음을 전합니다. 불기 2566년 6월 4일 보현행대 바라밀 천일기도 동참 대중 일동.
제 속에는 여러분들이 살아 숨쉴 겁니다. 불광의 발전을 함께 해주셨던 우리 불광 형제 여러분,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성불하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하반야바라밀 운암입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가만히 이제 되돌아보니까 25년 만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이와 같이 오고 머물다가 또 이와 같이 또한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가고 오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감사합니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바니바라밀 구연행으로 보리구리.